다니엘 오백이십사 후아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팔 일. 주님, 오늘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이십 절 말씀을 하가하였습니다. 여호수아가 기브온 주민인 히위 사람 말고는 이스라엘 자손과 하친한 성읍 주민이 하나도 없고 나머지 성읍들은 모두 싸워서 점령하여서 그곳의 원주민들을 조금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전멸시켜서 희생제물로 바쳤습니다. 그 이유가 주님께서 그 원주민들이 고집을 부리게 하시고 이스라엘에 대항하여 싸우다가 망하도록 하셨기 때문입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내 안에 하나님 앞에 버리지 못한 나의 아집과 고집이 있다면 주님 깨닫게 하시고 버리게 하여 주십시오. 나의 우매함으로 인하여서 그것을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주님, 나를 도와주셔서 그것들을 버리게 하여 주십시오. 이것을 버리지 못하여 이 원주민들과 같이 하나님 앞에서 전멸당하는 그런 자가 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